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종이 먹는 다람쥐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종이 먹는 다람쥐가 접은 제비 비행기예요. 제비 비행기는 이렇게 날개를 꺾었는데, 자, 바로 시작할게요. 먼저 색종이 한 장을 준비하고 원하는 색이 나오려면 뒤집어서 네모를 접어주세요. 네모를 다 접었으면 펼쳐서 반대쪽도 네모를 접어주세요. 자, 네모 접기가 다 끝났으면 자, 지금 보이는 것 같이 접어주세요. 자, 그리고 뒤집어서 자, 전체를 반으로 접어주세요. 그리고 한 요 정도만 밑으로 내려주세요. 그리고 반대쪽도 똑같이. 자, 이렇게 함, 자, 그리고 나서 요렇게 접어주세요. 그리고 또 밑으로 내려주세요. 자, 그리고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자, 그리고 날개를 펼쳐주면 제비 비행기가 완성됐어요. 어때요, 여러분? 오늘 제비 비행기는 조금 쉬울 수도 있고 어려울 수도 있는데 꼭 접어보시고요. 다음 시간에는 더 재미있는 종이접기로 찾아뵐게요. 여러분, 안녕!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